첫 번째 가보죠. 아, 또 흉기입니다. 흉기 사러 온 남자입니다. 자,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늦은, 늦은 밤 편의점 입장하는 저 남성. 자, 뭘 들고 옵니다. 그러더니 야, 계산해. 저렇게 툭 던지는데요. 다름 아닌 흉기였습니다. 자, 저걸 갖다가 또 편의점을 나가면서 잘 보세요. 바로 포장을 막 뜯으면서 저렇게 갑니다. 손에 쥐고요. 하지만 저 남성이 도착한 곳에는 이미 경찰 대령이요. 자, 경찰을 신고했던 사람들 일단 자리를 피하고요. 놀란 건 흉기남도 마찬가지. 격렬하게 저렇게 도망가고 저항해보지만 지가 별 수 있습니까? 검거돼야죠. 자, 편의점에서 저 계산할 때 보세요. 야, 계산해 하면서 툭 던지는 거. 저기서부터 인성이 나오는 겁니다. 예?
아, 진짜 저는 흉기 난동 사건 중에 가장 황당한 사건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난 구월 팔일 늦은 밤입니다. 서울 성북구에서 일어난 흉기 난동 사건인데요. 저 삼십 대가 이제 지인들하고 모임을 하고 있다가 그냥 술 취해서 바깥에 나왔다가 일면식도 없는 이십 대 피해자 세 명한테 갑자기 이유 없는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그 피해자들은 좀 어리둥절해서 이 사람 시비를 거니까 경찰에 신고를 했네요. 근데 그걸 모르고 저 남성은 편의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가 본 장면이에요. 갑자기 흉기를 꺼내서 툭 던지면서 이거 계산해. 그러더니 거기서 편의점 나가면서 뜯고 딱 나갔는데 그걸 보고 신고자들이 또 한 번 신고합니다. 흉기를 들고 나왔다고. 그래서 바로 경찰이 저렇게 와서 저 삼십 대 남성을 긴급 체포한 건데요. 이거 특수협박 혐의가 적용이 됐습니다. 다행히 뭐 지금 보셨던 것처럼 피해를 입을 뻔했던 사람들은 이미 현장을 다 떴기 때문에 피해자는 없었고요. 이 남성이 도대체 왜 저렇게 이유 없이 흉기를 휘두르려고 시도를 했는지 그에 대해서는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죠. 단골 손님이 또 사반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영상 만나보시죠. 자, 어느 식당 아닙니다. 혼자 식사하던 남성이 갑자기 바지 안에 손을 그러더니 네, 그렇게 뭐 이십 초가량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태연히 손을 저렇게 빼고 식사를 계속 이어가는 저 남성. 정말 제가 오늘 새벽에 이 제보를 받았거든요. 저 역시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도대체 요즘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저게 어제 인천의 한 포차입니다. 사장님이 주방에 들어간 틈을 타서 저 남성이 몰래 음란 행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장은 사십 대 여성입니다. 동네에서 포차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주방에 일을 보러 들어가면서 휴대전화로 씨씨티비를 볼 수 있게 켜놨던 겁니다. 그런데 바깥에 앉아서 혼자 식사를 하던 저 남성이 사장님이 사라진 틈을 타서 혼자서 음란 행위를 했던 겁니다. 이 행위가 이십 초가량 이어졌습니다. 이 모습을 주방에서 휴대전화로 보고 이 사장님은 곧장 지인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쪽으로 좀 와줄 수 있겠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어허.
다행히도 그 남성은 내일 일찍 출근해야 된다 뭐 이런 말만 남기고 자리를 떴다고 하는데 이 남성이 또 심지어 단골이었다고 합니다. 가게에 온 지 한 시간 정도 지난 상황이었는데 가게 근처에 산다, 내가 어느 방송국 피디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을 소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어?
예, 가끔 매장에 사장님과 저 손님 단둘이 있을 때도 있었다고 하는데 요즘 부쩍 이렇게 이상한 손님들도 많아지고 이럴 때 정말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소름 끼치고 걱정이 된다면서 제보 주셨습니다.
아, 꼭 두 명 이상 같이 좀 계셨으면 좋겠어요, 식당에. 자, 다음 또 이어가죠. 다짜고짜 욕설부터입니다. 역시 사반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영상, 어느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일어난 상황입니다. 만나보시죠.
내가 너를 실수를 해도 잘못해도 네가 가만히 있어라 이거 아니야. 내가 너한테 욕을 내고 사과하냐 나한테.
자, 세상에 자기 딸뻘 되는 매표소 직원한테 무언 억하심정이 있어가지고 어, 나가 뭐 어떻게 되라는 둥. 만약에 남자 직원이었다면 저 남자 저렇게 할 수 있었겠어요? 예?
글쎄요, 저는 뭐 저렇게 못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 도대체 무슨 잘못을 직원이 저질렀길래 저렇게까지 심한 욕설을 할까 싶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일이 있었던 겁니다. 저 영상 자체는 강원도 원주 터미널에서 지난 십 일 날 찍힌 거고 원주에서 용인으로 가는 버스가 하루에 두 번 있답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 오후 여덟 시 이십 분. 시간이 같잖아요.
응.
그래서 저 남성이 며칠 전에 와서 사실 표를 예매를 했대요.
응. 응.
예매를 하면서 여덟 시 이십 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시간을 오후인지 오전인지 구별을 확실하게 얘기를 안 해서 아마 직원분이 오전표를 줬던 모양입니다.
응.
근데 이 남성이 원했던 건 오후였으니까 이게 좀 뒤바뀌었던 모양이에요. 그게 사단이 돼서 거기서 욕설하고 폭언을 했다라는 건데, 근데 문제는 되게 표 이렇게 끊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주면서 아, 십구 일 뭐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사건반장 이런 식으로 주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하도록 고지가 돼 있답니다.
아하.
그래서 아마도 직원분도 그렇게 알려줬을 거고 그 남성도 표 받으면 되게 우리 보잖아요, 한 번은.
음. 보죠.
근데 어쨌든 당일날 시간을 이 놓쳐서 이 버스를 잘 못 탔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신 건요, 사실은 처음이 아니라 며칠 지나서 또 찾아온 거예요. 또 찾아와서 저렇게 욕설과 폭언을 퍼부은 건데 옆에 뭐 경찰분도 있었는데 사실 뭐 이렇게 뭐 직접적으로 폭력을 쓴 건 아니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고소하라고 직원한테 알려줬는데 저 직원 입장에서는 저렇게 얼굴 내놓고 항상 저 자리에 있는데 고소를 또 못하지 않습니까?
음. 예.
안타까워서 사건 반장 가족분이 음. 영상을 제보를 하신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보를 해주신 분은 저걸 촬영하고 계신, 그러니까 매표소 직원과 관계가 없는 분이었어요. 제가 조금만 보충 설명을 드릴게요.
그 잘못된 티켓팅을 해가지고 결국 보통 우리들 그렇다고 해도 버스 기사한테 얘기하면 그냥 타, 타게 해주지 않습니까? 저 사람도 그냥 탔어요. 잘 갔다 왔어요.
오, 오.
그러면 갔다 왔, 잘 갔다 왔으면 조용히 집에 갈 것이지. 저 짓을 한 겁니다, 저게. 예? 이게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예? 화, 아이고, 진짜 제가 진짜 방송만 아니면 진짜. 알겠습니다. 자, 자, 다음 이어갈게요. 아유, 진짜. 낚싯배 올라탄 식인 상어입니다. 야, 역시 사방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영상 만나보시죠. 자, 경북 포항의 앞바다입니다. 팽팽한 낚싯줄, 잔뜩 핀 낚싯대, 으라차차차차차차, 이건 왕건이야.
어우, 낚싯대 봐.
자, 그런데 순간 저 멀리 어, 돌고래 아닙니다.
와!
바로 상어였습니다. 바다 위로 뿅 하고 저렇게 튀어오르는.
오, 와!
아야야야. 자, 바로 그때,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배 위로, 배 위로 상어가.
우와!
오야.
오, 오, 왜 이렇게 커? 이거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팔팔, 아, 바로. 아, 진짜. 자, 평화로운 포항 앞바다에 저렇게 큰 상어, 이거 식인 상어 맞습니까?
네, 네, 길이 삼 미터에 몸무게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청상아리가 잡혔는데요. 사실 바다에서 낚시해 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게 삼치 낚시를 하는 과정에서 지금 낚싯바늘에 저렇게 청상아리가 이제 잡혔는데요. 저렇게 세 번, 네 번 퉁, 퉁, 퉁 떠더니 결국은 그 배 위에 지금 떨어졌습니다. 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아, 그래서 갑판 위로 떨어지면서 발버둥 치는 과정에서 어선의 시설 일부가 파손되기도 했는데요. 낚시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난 팔월부터 포항 앞바다에 이렇게 청상아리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야,
낚시하시는 분들 좀 주의 기울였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와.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진짜.
삼 미터.
예.
가까이서 보면 진짜 커요, 삼 미터는.
아, 어, 직접 보신 적 있습니까?
예, 저 가끔 가다 이제 바다 낚시하면 바다 낚시했을 때 보통 우리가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가 나와도 진짜 사람이 이렇게 당겨내는 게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딱 잡고 뒤에 있는 사람이 받쳐서 당겨나는 건데 지금 저 늘어가는 거 보이시죠?
어.
저렇게 되면 진짜 지금 다리 받치고 저렇게 보는 건데 분명히 삼 미터면 진짜 눈앞에 왔을 때는 거의 괴물이 아마 떨어지는 느낌.
와. 야, 진짜. 아니, 그래서 실제로 저 배가 일부 좀 파손되기도 했다는 거예요.
예.
워낙 저렇게 힘이 좋아가지고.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만취 차주가 퍽퍽퍽입니다. 자, 고속도로 한가운데에서 벌어진 위험천만한 상황 만나보시죠. 자, 블박차는 레카차입니다. 사고 났다는 소식에 지금 도착했어요.
오.
자, 오 차선에 정체, 정차해 있는 저 사고차. 그런데 레카차 차주가 다가가자 서로 뭔가를 지금 얘기를 하는데 잠시 후에 견인 안 해! 너 저리 가! 하면서 신랑의 몸싸움까지 벌어집니다. 자, 저 사고 차주 어, 트렁크에서 지금 뭔가를 꺼내려고 하는데 아유, 아빠 제발 참아 하면서 말리는 가족들. 야, 지금 뭐 일, 어? 야, 놓고, 아, 아저씨 거기로 가면 어떡해?
어, 위험해, 위험해.
어디가?
어, 아.
어디가? 어이, 차저 고속도로 어디가 지금 차들 다니는데?
어, 왜 저래? 어.
아이, 누, 아이고, 차, 아이고, 다시 돌아왔어요. 자, 그러더니 갑자기 또 레카 차주한테 가더니 또 뭔가 막 시비가 붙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 자, 경찰이 왔어요. 경찰이 왔어요.
네.
어, 지금 때렸다, 때렸다.
오,
경찰 아직 안 왔어요. 빨리 언제 와, 그럼? 자, 경찰이 올 텐데요. 어, 왔습니다. 야, 저 사고 차주가 막 저항을 하니까 경찰이 지금 제압을 해서 수갑을 채우려고 하는데, 자, 결국 수갑을 채우고 긴급 체포를 합니다.
어.
자, 백 변호사님, 저기 고속도로 한복판에 세상에 차, 찻길로 나가면 누구 인생을 또 망치려고?
네. 진짜 위험한. 어, 저거는 저 정도로 끝나게 그나마 다행이에요. 지난 팔월에 이제 천안 경부고속도로에서 이제 사고 그 안내를 받고 이제 지금 견인 차량이 저렇게 온 겁니다. 보시면 앞에 사고 났다고 트렁크도 열려 있고요. 그 뒤에 사고 차량 뒤에 가족 차량도 있었고 뭐 많이 파손된 상태로 지금 저렇게 오 차로에 있었다는 건데 이제 견인 차주는 이 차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뭐 경광등 켜고 내려서 상황을 파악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딸이 옵니다. 저희가 신고해서 견인 안 할 거니까 가라 이렇게 하면서 소리를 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견인 차주 입장에서는 아, 저는 아직 말도 안 꺼냈고 견인 안 하셔도 된다. 근데 저 이 차 사고 방지 차원에서 온 것이다 했더니 갑자기 지금 보시는 저 만취 사고 차주가 욕설을 하면서 트렁크에서 골프채를 꺼냅니다.
아이고, 참.
그 차주가 흥분해가지고 막 이제 막 뭐 저렇게 난동을 피우니까 딸하고 아내가 이제 말리는 상황이 됐고 그때 사고 차주가 견인 차주의 안면을 때려서 견인 차주가 사 차로 도로 넘어서 기절을 했었어요.
예.
근데 견인 차주 지인인 다른 견인 차주가 그 당시에 아, 아 뭐 이제 오 차로 끌어내는데 그때 그 뒤에 바로 대형차가 지나가서 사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좀 계속 그 이후도 저렇게 난동을 피우다가 이제 결국 경찰까지 왔는데 경찰에게도 좀 전 보셨던 것처럼 폭행하고 아내가 말하니까 또 아내 목을 조르고 결국 사고 차주는 긴급 체포됐습니다.
예, 예. 아이고, 참. 양 변호사님, 따끔하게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저분은 저기서 좀 가볍게 끝나면 안 돼요. 저분 음. 살아난 걸 굉장히 감사하게 여기고 어떻게 강력하게 처벌을 하더라도 감사히 받아들여야 될 겁니다. 저 상황, 저 영상 보시면 아마 크게 후회라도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음주운전에 지금 폭행에 저건 공무집행 방해도 될 가능성도
아, 옆에 저 트럭.
뭐 하는 짓이야, 저게.
있거든요. 한 번에 몇 개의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근데 그나마도 저 상황에서 끝난 게 억울한 진짜 피해자 아닌 피해자를 만드실 뻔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상상만 해도 지끈지끈. 자, 오늘 사연도 우리 사반 가족께서 어, 가족 여러분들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보내주셨어요.
네, 일단 제보자는 남편 그리고 세 아이와 함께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최근에 남편 제안으로요, 추석 명절에 정말 오랜만에 한국 여행을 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남편이 세워놓은 여행 계획을 보니까 도착 다음 날 이틀은 남편 남동생 집에서 자고 그 이후 명절은 쭉 시가에서 자다가 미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일정이었던 겁니다. 사실 결혼 십구 년 차지만요, 이 한국 가본 건 이번이 겨우 다섯 번째입니다. 명절 내내 거의 남이나 다름없는 시가 일가 친척 무려 열아홉 명이랑 부대끼다 돌아와야 하다 보니까 이게 사연자 입장에서는 전혀 여행으로 느껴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애들만 데리고 혼자 가볼래? 이렇게 물어봐도 내가 호랩이냐? 절대 싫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나도 삼십 년 지기 친구도 만나고 친척도 만나게 이틀만 혼자 서울 다녀올게 했더니 너만 생각한다.
음?
이기적이다. 이런 반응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허허.
그런데 정작 남편 본인은 고향 친구들이랑 연휴 기간 술 약속까지 이미 잡아둔 상태입니다. 사실 이 아내는 고소공포증이 있기 때문에 비행기 한 번 타려면 약까지 먹어가면서 힘겹게 타야 합니다. 이런 일정이라면 아예 가고 싶지 않다고 하는데 남편 말대로 정말 자신이 이기적인 거냐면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자, 지금 사연자께서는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실 것이고 조만간 한국으로 오실 수도 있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부처 핸즈업 타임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칠천여 분의 가족 여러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보죠. 먼저 아내입니다. 여보, 백성문 씨, 당신 아주 날 말려 죽일 작정이니? 시댁 식구들 열아홉 명. 여보, 그중에 태반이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야. 나 그리고 인생의 삼분의 일을 미국에서 보냈어. 간만에 한국 나와서 내 친구들 어? 자연히 좀 보겠다는데 그게 안 되니? 너도 네 친구 보잖아. 어? 양지열 보잖아. 이기적인 인간아. 바로 너, 백성문 너. 동그라미. 아, 아니에요. 이거 들어보셔야 됩니다. 다음 남편입니다. 와, 진짜 여보세요. 김선영 씨. 나 십 년 넘게 장인 장모님 모시고 미국 땅, 어, 이억 말리 미국 땅에서 살았어. 간만에 한국 가서 어, 시월드 좀 어, 구경하라. 그게 그렇게 짜증나니? 그거 가기 싫다고 나랑 애들만 다녀오라고? 야, 진짜 지나가는 사람한테 붙잡고 물어봐. 내가 어딜 봐서 이기적이야? X. 바꾸실 수 있습니다. <laughs> 바꾸세요. 아, 좋습니다. 자, 양 변호사님.
그 제가 미국이나 어디 교, 해외 그 교비인분들 가끔 만날 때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오.
그분들이 어, 외국에서 몇 년을 사셨던지 간에 그분들이 떠나기 전에 한국의 문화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저 남편분 이십 년 정도가 지나서 대한민국은요, 이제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요. 그렇게 요구를 하시면 <laughs> 아내에게 여러 명의 그 시댁 식구들이 있는 시월드에 가서 몇 년 만에 나온 데서 그곳에서만 머물러라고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대한민국에서 요구하면 이혼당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예.
<laughs> 한국 바뀌었어요. 예.
승현님, 하지만 이 남편분은 자기 장인 장모님을 모시고 사셨습니다.
음, 그 미국에서 계속 장인 장모님 모시고 살았던 그 부분 정말 마음 따뜻하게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요번 그 추석이 저희가 뭐 대한민국에서는 지금 한 육 일 정도 이제 연휴면 그중에 중간중간에 아내가 필요한 내용들 잠시 친구 만나고 오는 것 그거 허용 안 해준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전체를 그냥 통째로 빼서 아내는 아내, 남편은 남편 이게 아니잖아요. 시월드에서 열아홉 명 만나는데 저녁 시간이나 잠시 점심시간에 정말 친구, 정말 보고 싶은 친구 잠시 만난다는 것 그거 저 허용해줘야 된다. 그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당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군요. 자, 백 변호사님.
이거는 뭐 평가를 할 만한 문제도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아, 그러니까 뭐 처가 생활을 하다가 와서 이제 자기 부모님들 오고 친척들도 보고 싶을 수 있죠.
아, 그런가요?
여기서 이제 아내가 안 가. 나 거긴 절대 못 자고 난 따로 호텔에 살래. 이게 아니잖아요.
음.
거기에 있으면서 그래도 삼십 년 지기 친구 이번에 부모님이 또 위독하시다는데 지금 안 보면 또 언제 볼지 몰라요.
음.
여기 있어요.
음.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그 정도도 허용을 못 해주고 내가 또 거기서 장인어른 장모님 이제 돌아가셨다는데 장인어른하고 계속 이렇게 사니까 너도 당해봐라 복수하는 거 심정밖에 더 되겠습니까? 이거는 뭐 저희가 오엑스를 평가할 문제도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직접 이 사연을 받아봤던 제 입장에서는 친정 부모님, 아니, 그러니까 장인 장모를 모시고 살았던 그 사위의 심정을 생각해보니 저는 아, 약간 좀 중립으로 이렇게 가던데.
어.
자, 이 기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생각은요?
어, 네, 여러 말씀 주셨는데요. 일단 김도냐님, 이기적인 건 남편 본인인데 왜 아내한테 그러죠? 하셨고요.
하하.
서둘남님, 남편 너무하네요. 오랜만에 왔으면 한국 변한 모습도 보고 그러셔야죠 하셨습니다. 하지만 케블라비크님, 미국에서 이십여 년 장인 장모 모시고 살았던 거면 얘기가 또 다르죠. 그럼 할 말 없죠.
하하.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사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자연 기자였습니다.